안나따 쪼쪼! 쪼쪼! 줄여서 쪼쪼예요! 다시. 안나따 쪼쪼! 쪼쪼! 줄여서 쪼쪼예요! 5월 초에 저의 팬카페에 쭈친분께서 어떤 글을 써주셨는데 해쭈님 오글거림 챌린지 해주세요 라는 글을 써줬어요. 제가 이걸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오글거림 챌린지는 영상들을 보고 눈썹을 조금이라도 찌푸리거나 아니면 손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오므린다거나 하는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지는 사람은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대접하기입니다. <laughs> 내가 질 것 같지만. <laughs> 오글거림 챌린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자아자 쪼쭈 화팅이다!
웃기지 마. 어차피 네 멋대로 할 거면서.
뭐라고?
다가가지도 멀어지지도 못하게 풀었다 조였다.
어디 봐.
장난감일 뿐이었잖아.
밤새 울겠지.
누가 누구를 바라봤다는 거야? 15년 동안 민서연 하나만 바라본 걸로 부족해? 나도 남자야. 너란 여자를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맞다고. <laughs> 맞다고.
맞다고.
맞다고. 아, 처음부터 어렵네. 어렵다.
괴물이네.
축구단 해체하기로 최종 결정했다며. 오늘이 마지막 경기인 거 기자도 알고 매점 아줌마도 알고 개나 소나 다 아는데 우리만 몰랐죠. 업주 인상 써?
되게 춤 같다.
한판 붙을까? 내가 우습냐?
정신 파탄자 아니야?
내가 우습냐고!
어머머머.
메뉴 좋냐?
뭐야 저게! 도망갔잖아.
잡혀간다. 정신병자라고.
어감자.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왜 저래? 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네가 봤을 때 내가 국가대표 뽑힐 수 있겠냐? 그래.
아!
기가 한번 뽑아.
잠깐만. 저 가능해?
와, 진짜 전생 개구리였나봐.
아니.
저거 어떡해. 진짜 손도 안 쓰고 다리만 번쩍.
이거 다 오글거림 챌린지인 줄 알았는데 웃음 참기네 거의.
아, 이게 웃음 참기 챌린지네.
여러분 챌린지를 다시 바꿔야겠다. 웃음 플러스 오글 챌린지입니다.
오글 참기.
해야 되는 거야.
솔직히 사람이 오글거린다고 막 진짜 손이 막 이렇게 되진 않잖아.
오글오글 오글오글.
갑자기 주물주물.
난이도를 높여서 그 두 가지 참기로 챌린지를 바꿀게요.
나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누군가가 날 떠나버려야 한다는 그 사실을.
아주 신났구나.
어떡해.
어감자.
어떡해.
오간지.
야, 진짜 이거 어떻게 보고 어떻게 참어?
아, 왜 따라해봐. 뭔가 어간지. 아니 그리고 다 등이 이렇게 굽을 수가 있나? 등이 이렇게 굽을 수가 있나?
어감자.
척추가 어간지.
오감자.
제가 얘기했죠. 학교에서는 그러지 말라고.
하오나 전하, 이 학생들 중에도 위험 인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교문 밖에서 얘기하죠.
때문에.
오감자, 오감자, 오감자.
어간지. 야, 마지막에 점프.
2탄은 뭐 진짜 오글거리기만 했어.
약간 그 이상 웃기진 않았어.
하나도 웃기진 않네요.
사탄들의 학교에 루시퍼의 등장이라. 재밌어지겠네요.
다리 봐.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모여있어?
떨어지면 허우적대지 않아?
떨어지면 뭔가 아무 정신없이 막 이렇게 떨어지는데 갑자기 머리도 그대로고.
Bling bling is 종현. 우리 방역팀은 태민. 두고 올리다는 온유. 샤이니 만능 열쇠 키.
비비비비비.
불꽃 카리스마 민호.
빠로 빠.
바로 바로
얘들아, 지금 재중이하고 유천이가 위험해. 타인 선생님까지. 야, 사관이 이바 한번 고치자.
이게 왜 수중결차 있어?
사관이 이바 한번 고치자.
이게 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슨 드라마야? 인성 개파탄 났어.
뭐이?
아! 불이 나마자. 오늘의 오글거림 챌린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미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
근데 나 왜 이렇게 뒷머리가 또 여기 개똥처럼 두 개가 달려있냐.
혜준이 옛날에 증명사진에
<laughs> 증명사진에 뒤를 넘기고 이렇게 사진 찍었는데
다들 물어봤어요. 언니 이렇게 머리를 <laughs> 삐삐 머리를 이렇게 이슬이처럼.
근데 머리를 사실 넘긴 건데 사진사 아저씨가 다른 잔머리는 <laughs> 다 포토샵으로 없애놓고
이게 자기가 여기만 엄청 깨끗하게
이것만 남겨놓은 거예요. 아! 아까 그게 되게 웃겼어.
이런 게 웃기지.
불 쏘는 거. 프랑켄슈타인이 그거 못 여니까 못 잡겠구나.
아니 하야쿠 하야쿠 그러니까 저도 못해 저도 못해 이러다가 어디 뭐 이 <laughs> 근데 그 프랑케 오.